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삼십이 회 바이오 캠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공부할 과학친구 양설아입니다. 어, 보고 싶었어요. 바이오 캠프 진짜 진짜 기다렸는데 어머, 우리 친구들 진짜 많이 기다렸군요. 좋아요. 자, 그럼 우리와 함께 즐겁게 공부할 선생님을 모셔볼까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선생님, 어, 어머, 아, 이쪽으로 오셨군요.
네, 여기 나왔습니다. 뿅! <laughs> 네, 어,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홍천 오안초등학교 교사 안소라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가워요, 소라 씨도.
소라 크로스.
소라 크로스. 어우.
<laughs> 선생님, 그러면 우리 이번에도 아주 재밌고 유익한 실험 하나요?
네. 자, 오늘 실험 주제는 매우 특별해요. 복잡한 재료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네. 음, 오늘의 실험 재료는 아, 여기도 있고요.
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요.
에?
어? 저기도 있어요.
어?
어, 소라 씨는 언제 오는 거야? 맨날 늦어, 맨날.
어, 어, 선생님! 어, 선생님, 죄송해요. 아,
어, 소라 씨.
아, 선생님, 어, 선생님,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늦으려고 해서 늦은 게 아니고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어, 어, 고마워요.
아, 아, 제가 왜 늦었냐면은 상큼하게 시작하려고 제가 캔디를 사왔단 말이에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음, 뭐 이런 걸 다.
아, 그러면서 아, 제가 이렇게 까서 <laughs> 선생님, 선생님, 상콤달콤.
괜찮, 괜찮은데.
아!
어, 소라 씨 안 돼요, 이건. 소라 씨 손 씻었어요?
손? 아, 어, 씻었어요. 아침에 저기 세수할 때 씻었어요.
어, 그때 씻고 안 씻었잖아요. 지금 소라 씨 손에는 보이지 않는 세균이 드글드글하다고요.
에? 세, 세균이요?
네, 눈에 보이지 않아서 못 믿었죠.
무슨
우리 보이지 않는 세균을 직접 눈으로 보기 위해서 우리 미생물 실험실로 한번 떠나볼까요?
세균? 아이, 선생님, 아, 그래도 선생님, 아, 아.
이리 와봐요. 손 들어봐요. 네. 오늘은 미생물의 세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구상의 생물은 식물, 동물, 미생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식물과 동물은 사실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미생물이 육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영 점 일 밀리미터 이하 크기에 매우 작기 때문에 이 확대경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육안으로 볼 수가 없어서 미생물이 있는지조차 몰랐죠. 여러분들은 미생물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미생물을 얘기하면 곰팡이를 많이 떠올라요. 어, 곰팡이 음식을 상하게 만들어요. 요즘같이 여름철 배가 탈날 것 같아요. 하는데요. 사실 우리 미생물은 굉장히 좋은 미생물도 많이 있어요. 우리 누룩곰팡이를 이용해서 된장, 고추장, 각종 장을 담그기도 하고 또 의료업계에서는 우리가 항생제 페니실린을 만들 때 쓰는 네, 푸른 곰팡이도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미생물은요, 또 하나의 별명이 있어요. 바로 지구의 청소부입니다. 이 미생물은 우리 주변의 수많은 생물들을 먹고 분해하는 역할을 해요. 만약에 이 미생물들이 없다면, 이 생물들이 죽었을 때 그게 분해돼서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 지구는 수많은 시체더미들로 막 쌓이겠죠. 자, 이렇게 고맙기도 하고 때로는 어, 멀리도 해야 되는 다양한 명과 암을 지닌 우리 미생물. 오늘 그 미생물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선생님, 근데 오늘은 실험 도구가 이게 뭐예요? 되게 간단하네요.
어, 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것은 배지라는 거예요.
배지?
네, 배지는 우리 미생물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거예요.
음.
사실 액체인 듯 고체인 듯 고체 같은 너. 자, 여러분 어떤 젤처럼 보이는데 우뭇가사리를 이용해서 배지를 만들었어요.
나, 네. <laughs>
이 배지에 세균이 이 배지에 들어가면 어, 여기서 이 배지에 있는 걸 먹고 자라면서 점점 점점 우리가 볼 수 있는 크기로 자라나는 거예요.
오. 아, 그럼 만약에 아무것도 안 나타나면 세균이 없는 거예요?
음, 정, 그럼요. 그럼 정말 너무 깨끗한 곳이구나 하고 자신감을 가져도 됩니다. 이렇게 열어보면은요.
우와.
자,
이, 이게 그 우뭇가사리예요.
네, 우뭇가사리를 이용해서 만든 배지예요. 사실 이 한천 배지는 기초적인 그 세균 배양을 할 때 가장 많이 널리 쓰이는 배지 중에 하나예요. 음. 공기 중에 어떤 오염도를 체크하고 싶다, 세균이 얼마나 있는지 보고 싶다 하면 그곳에다가 이렇게 배지를 이렇게 뚜껑 열어놓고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로 한번 두겠습니다.
삼십 분이요.
음. 그 뚜껑을 닫습니다.
그럼 바로 결과가 나오는 건가요?
음, 아니죠, 아니죠. 우리 세균이 먹고 자라는데 시간이 필요해요. 만약에 실험실에서는 보통 배양기가 있어요. 그러면 하루 정도면 되겠지만 음. 우리 가정은 배양기가 없겠죠. 그러면 가장 따뜻한 곳에다가 이 배지를 갖다 놓는 거예요. 여러분들 좀 따뜻한 곳, 사람의 인적이 좀 드문 곳을 찾아서 거기서 이제 배양을 하면 좋아요. 여러분들은 적절한 장소를 찾아서 이렇게 배지의 뚜껑을 덮고 배양을 실시하면 되겠, 되겠는데, 자, 이 상태로 두면 안 돼요.
어, 왜요?
여러분들이 처음 받았을 때 보면 이 뚜껑에 이렇게 수증기가 맺혀 있습니다.
네.
그대로 두면 이 수증기에 있는 이 수증기가 떨어져요.
어,
이 배지.
어, 진짜 수증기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꼭 앞으로 있는 모든 실험들 할 때는 꼭 뒤집어서 배양을 하겠습니다.
잘 자라면 슬픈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물건 만질 때 뭘로 만지죠?
손이요.
그렇죠. 과연 우리 손은 어떨까요?
선생님 진짜 저 손 깨끗해요. 진짜예요.
아, 네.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알 수가 없어요. 전 확대경이 없으니까요.
선생님 한 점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저 진짜 깨끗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실험을 통해서, 모든 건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자, 그래서 오늘 배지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소라 씨 자신 없어 하는 거죠?
아닙니다.
네. 자, 그래서 저는 뚜껑 닫았어요. 네. 특히 찍을 부위를 중심으로 우리가 소라 씨 가지고 있는 것 좀 한번 꺼내볼래요?
선생님, 아니, 아, 그러면 보여드릴 수 있어요.
가지고 있는 것 좀 꺼내볼래요?
저는 항상 저의 애착 친구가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떨어지지 않죠. <laughs>
어우, 소라 씨의 정말 손을 정말 많이 탄 이 핸드폰 과연 깨끗할까요?
맞아요. 벌써 색깔도 많이 바랬잖아요. 얼마나 제가 애착 폰으로서 잘 관리하고 닦고 그랬는지 몰라요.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소라 씨 물건과 제 물건을 이제 하나씩 꺼내가지고 우리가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배지에다가 자, 가지고 있는 물건을 찍어볼 거예요.
네.
근데 찍을 때 너무 꾹 누르면 배지가 찢어질 수도 있어요.
오.
살짝만 찍어도 되니까 한번 찍어볼게요.
네. 음, 살짝, 오.
그리고 찍은 다음에는 꼭 뒤집어서 헷갈리지 않게 이름 쓰도록 해요.
네.
아니 선생님, 저희 우리 배지 들고서 여긴 왜 온 거예요?
아, 바로 우리 미생물을 배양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바로 배양기를 보러 왔습니다. 우리 가정에는 배양기가 없잖아요.
네.
그런데 사실 전문 실험실에서는 이 배양기의 도움을 받으면은 훨씬 더 빠른 시간 내에 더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좀 더 미생물이 빠른 시간 내에 배양이 되는 거죠.
여기 막 숫자도 써 있고 막 그러는데 그게 뭐 온도인가요?
네. 네, 맞아요. 우리가 실제 가정에서는 이렇게 삼십오 도에 생활하진 않아요. 너무 덥겠죠. 이 삼십오 도는 굉장히 좀 따뜻해서 약간 따뜻 더운 약간 그 정도의 온도예요.
음.
그 정도의 온도가 미생물이 가장 좋아하는, 번식하기 좋은 온도예요. 이 일정한 온도로 쭉 유지시켜주는 장치입니다.
그럼 미생물 냉장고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미생물 냉장고. 근데 실제로는 냉장이 아니라 정말 따뜻하게 배양시켜주는 거죠.
온장고.
그렇죠.
<laughs> 이제 그러면 기다리는 일만 남은 건가요?
그렇죠. 우리는 이 고마운 배양기 덕분에 하루, 단 하루만 기다리면 됩니다.
하루요?
네, 하루.
내일이 와라. 내일이 와라.
내려와라. 내려올 것이다.
내일이다. 아, 어, 선생님.
어, 깜짝이야.
와, 지금 벌써 하루가 지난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어제 일이 다 꿈만 같아요.
우리 소라 씨 잘 견뎌냈어요. 이 하루.
정말 힘들었어요. 저 정말 빨리 보고 싶었거든요, 결과가.
아, 아 잠깐 손 씻었나요?
아, 어, 오늘 씻고 왔습니다, 선생님.
어, 네네. 아, 네, 좋아요.
<laughs> 그러면은 어제 그 실험했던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어. 그럼요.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보면 깨끗한 거예요, 저희?
그렇죠. 이 배지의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자, 우리가 지금 있는 이 공간이 어떻다는 거죠?
엄청 깨끗한 우리 상쾌한 공기를 마시고 있다.
네, 소라 씨 우리가 정말 청소를 잘했나 봐요. 환기도 잘 시키고.
아.
자, 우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배지는 어떤가요?
<laughs>
혹시 뭐가 나왔나요?
아.
뭐가 나왔다면 당장 청소부터 하세요.
깨끗하게 이렇게 숨을 쉬기 위해서는 꼭 청소가 필수예요, 여러분. 우리 애착 친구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어제 소라 씨가 자신했던 애착 친구 한번 보러 가볼까요?
그럼요. 이 친구. 네.
아! 어, 어, 소라 씨. 어, 핸드, 핸드폰 치워요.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선생님?
치워요.
이, 이, 이게 다 지금 세균이에요?
아, 그럼요. 우리 소라 씨가 매일 만지고 분신처럼 쥐고 있던 그 핸드폰에 있던 세균이에요. 우리가 배양을 며칠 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자, 여러분들 가정에서 이거 이틀, 삼일, 사일 배양하면 무서운 속도로 퍼집니다. 왠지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네요.
근데 사이로 보이는 것 같은데.
네. 제가 매일 씻는데 왜 이런 상태인지 모르겠어요.
아, 선생님.
아, 갑자기 이 시계를 풀르고 싶어요. 여러분.
선생님, 와, 선생님 제 애착 친구보다
굉장히 이렇게, 아, 굉장히 부끄럽지만 많이 나왔어요.
강한 밀집력을 보여주고 있고.
저도 사실 어, 이런 액정 부분은 깨끗할 거야 라고 했는데 문제는 우리가 다 말리지도 못하고 계속 습기 차 있는 이 밴드 부분을 찍었더니
음, 세상에나.
그럼 이제 이 손을 볼까요?
네.
손은 뭐 그래도 깨끗하니까.
우리 소라 씨 자신 있어요?
아, 그럼요.
저도요. 자, 우리 한번 우리 손 안 씻은 것부터.
자, 그러면 갖고 올게요. 하나, 둘, 셋, 호잇!
짠!
<laughs>
어, 괜찮아요. 우리 자, 우리 프로 의식을 가지고 친구들한테 네, 공개합시다.
아니, 이렇게까지 많아요?
네, 사실 우리가 이 세균의 존재를 사실 잊어버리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내 손은 깨끗해.
음.
뭐가 묻지 않으면 깨끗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 손에는 엄청나게 많은 세균과 바이러스들이 있습니다.
우와, 진짜 깨끗하네요?
어, 우리 이건 좀 자신감 있게 보여줄 수 있겠어요?
와, 손 소독, 야, 거의 진짜 거의 새 것처럼 없네요.
어, 그렇죠.
사실 저는 그냥 아이 뭐 저거 바른다고 뭐 크게 달라지겠어 생각했거든요.
음, 네.
근데 다르네요.
그렇죠. 우리가 이런 손으로 음식을 먹는 거와 저런 손으로 음식을 먹는 거 정말 다르겠죠. 오,
어, 그래도 안 씻은 손보다는 훨씬 없는데 있긴 있네요.
네. 맞아요. 잘 보셨어요. 안 씻은 손에 비해서는 훨씬 많이 줄었지만 그 손 소독한 손에 비해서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네.
자, 왜 그럴까요, 소라 씨?
물은 그런 세정하는 효과가 없나요?
어, 우리 소라 씨 거의 맞췄어요. 사실 우리가 손을 씻을 때 보통 비누를 씻어요.
네, 네.
염기성 세제로. 이것은 우리의 오염 물질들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여기 뭐가 묻었다.
음, 네.
뭐 물감 묻었다. 그랬을 때 그런 걸 제거해 주는 거지 이 손에 있는 보이지 않는 세균을 죽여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서 이 세균을 완벽하게, 완벽하게 없어준, 없애준다.
아,
이 소독의 효과는 바로 이제 살균제, 손소독제에서 우리가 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손을 깨끗하게 씻고 손 소독을 자주 하고 그러면 배도 안 아플 수 있고 건강하게 깨끗하게 살 수 있네요.
그렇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예방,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지금 당장 손 씻고 소독하죠? 약속! <laughs>
약속!
이 더러운 균들 죽어라, 죽어, 다 죽어, 싹 다. 이 모든 균들 다 없어져라.
어우, 어우, 소라 씨 안 돼요.
이, 이.
이렇게 미생물에 편견을 가지면 안 돼요.
왜요, 왜? 아니, 그 균은 다 나쁜 건데 무슨 편견이에요. 죽어야지. 그래야 저희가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러면 미생물 억울해요. 자, 우리 미생물 안에 있는 균은요, 좋은 균도 있고 나쁜 균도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실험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우리 몸에 유해한 유해균이었어요. 어, 이 균 바이러스 없어져라! 이런 거였다면 사실 우리 주변에는 우리 몸에 좋은 유익균이 많이 있어요.
예.
그리고 그 유익균을 이용한 음식들도 많이 있죠.
어? 이거 배웠던 것 같은데?
소라 씨가 바이오 캠프를 열심히 참여했다면 기억이 스물스물 날 텐데.
유산균!
맞아요. 우리 지난 바이오 캠프에서 유산균 종균을 가지고 요거트를 만들어 봤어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우유에다가 이런 가루를 하나씩 받고 이런 가루를 넣었습니다.
네.
네, 이게 바로 이제 유산균 종균이었어요.
오.
사실 만들 때는 음, 우유에다가 뭐 이런 가루 넣으니까 요거트가 되었네.
음.
어, 요거트는 유산균이 있대.
음.
어, 우리 건강에 좋대. 이 정도로 알았는데, 자, 그렇다면 이거 이 유산균 종균에 정말로 유산균이 있는지 우리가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네.
오늘의 시험 용액을 만들 거예요. 자, 시험 용액은 바로 이 멸균 식염수랑 유산균 종균 가루 요것만 있으면 끝!
음. 이게, 이게, 이게 뭐예요? 그냥 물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 실험하실 때 절대로 가정에 있는 수돗물 틀어놓고 하시면 안 됩니다. 멸균, 정말 균이 제견, 제, 제거된 식염수, 우리가 마실 수도 있는 상태의 그런 물이에요.
음.
우리가 눈에 보일 땐 다 똑같지만 다른 물에는 보고자 하는 것이 유산균인데 유산균이 아닌 다른 균들이 유입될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우리는 멸균 식염수를 사용할 것이고, 자, 사용하기 전에는 당연히 이렇게 뚜껑이 닫혀 있을 거예요.
아. 네.
열어놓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실험할 때만 열어놓고 사용을 할 겁니다. 멸균 식염수에다가 유산균 종균 가루를 넣고 섞을 거예요. 순식간에 우유빛깔 정도 나는 그런 따라하기 따라하기. 네, 자, 아까 섞였던 용액을 열고, 자, 묻혀서 한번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네. 네.
자, 여기 보이는 모양대로
네.
자, 완성됐습니다. 지금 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얘도 그럼 설마 이틀.
과연 이틀 정도의 시간이 흐른 후에 정말 유산균이 있는지 한번 <laughs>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방법 말고도 좀 더 더 심화된 방법도 있어요. 이름하여 획선 도말이라는 방법인데, 도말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단일 콜로니를 얻기 위해 시험 용액을 배지에 접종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떤 용액을 배지에다가 접종을 하면은 이게 우리가 사실 얻고자 하는 하나의 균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이 획선 도말을 이용해서 한 가지의 균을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제 한 것은 정말 유산균 종균을 가지고 이렇게 해봤고, 음. 우리가 실제로는 유산균 종균 가루를 막 먹고 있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맞아요.
제품으로 먹죠.
우리가 실생활에서 접하게 되는 우리 미생물이 들어간 그런 제품들, 대표적으로 유산균이 들어간 우리 제품들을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많이 떨기지 말고 한 몇 방울만 네. 펴질 수 있도록. A 시험 용액부터 먼저 배지에 접종해 볼 텐데요.
네.
자, 우리가 요걸 할 때에는 뚜껑을 열고, 자, 요 A 용액을 몇 방울 떨길 거예요. 그 다음에 스프레더를 이용해서 넓게 펴발라 주겠습니다.
넓게요.
네. 자, 펴바르다 보면 너무 많이 뿌렸을 때 계속 이렇게 물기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
네.
자, 이럴 때에는 이 물기가 날아갈 때까지 조금 뻑뻑할 때까지 우리가 한번 펴발라 보도록 할게요.
어, 네.
자, 이제 저는 이 정도가 됐습니다. 저는 A 실험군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러고 역시 헷갈릴 수 있으니 가장자리에다가 A라고 적겠습니다. 자, A 만들었어요.
오.
너무 많이 뿌렸어요.
사실 이제 요 B, 이번에 헷갈리지 않게 B.
이제 다섯 가지의 요구르트를 다 실험했으니까 그럼 이제 또 이틀을 기다리면 되나요?
그럼요. 겨우 이틀만 기다리면 돼요.
두 번만 자면 되네요. <laughs> 빨리 와라 이틀.
그럼요. 이틀.
뿅.
균을 우리가 이게 뭐야 그냥 가루인가 했는데 직접 그 균을 눈으로 보자고 우리가 했죠.
네. 네, 진짜 있어요. 우와, 이렇게 이렇게 세상에.
정말 보이죠?
네.
이런 좋은 유산균이 우리 몸에 들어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야, 요.
장도 튼튼해지고.
그럼요. 요거 많이 먹어줘야 되는데. 아니, 근데 진짜 저는 항상 그냥 유산균 뭐 그게 진짜 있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이게 그림으로 표현이 되니까 재밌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네요.
네. 그렇죠. 우리가 균을 눈으로 직접 보니까 믿을 수 있고 당장 빨리 먹고 싶잖아요.
아,
자, 이름이 조금 어렵지만 이름하여 획선 도말 실험을 했어요.
유, 도말.
자, 우리 아까 소라 씨가 손 안 씻었을 때 막 이따만했던 그 세균 기억나요?
네, 큰 세균.
큰 세균. 어, 근데 사실 그 큰 세균은 이렇게 큰 아빠 세균이 아니라 음. 세균이 여러 개가 뭉쳐져서 이렇게 뭉쳐져서 우리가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획선 도말에서는 우리가 단일 콜로니를 얻기 위해서 한다고 했어요.
오.
하나하나의 약간 균을 좀 눈으로 보기 위해서 이렇게 선을 그어서 도말을 해봤는데, 자, 지금 보니까 소라 씨 뭐가 보여요?
음. 점점점점 되게 많이 찍혀 있어요.
점점점점, 그쵸?
응.
점점점점 보이죠? 이게 하나하나가 다 균이에요. 자, 근데 무슨 균일까요?
무슨 균?
우리 이거 무슨 균 도말했어요?
유산균.
아, 그쵸. 아까는 우리가 미생물한테 했을 때는 여기 이제 유산균이 조금 뭉쳐있기도 했고 그렇지만 우리가 유산균을 하나하나 떨어져서 균 하나하나를 이렇게 볼 수 있었어요.
음, 음, 음. 아. 그럼 이렇게 해서 분리해내는 거예요.
어, 맞아요.
단일 균을. 아.
단일균을 분리해낼 때 씁니다.
오, 너무 신기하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그냥 하면은 이 균이 뭉쳐져서 이 균 하나하나를 보기 어렵겠죠.
저희가 그 유산균 자체를 가지고 요거는 실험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저희가 이렇게 평소에 마시는 그 유산균 음료에는 정말 유산균이 들어있나요?
자, 들어있는지 우리가 그래서 실험을 해봤죠.
좋아요.
자, 우리 실험 결과를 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A, B, C, D, E.
자, A, C, D. 자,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관찰할 때 뒤에 좀 어두운 배경지를 놓고 보면 훨씬 보기가 쉬워요.
어, 선생님, 있어요.
음. 어, 있죠?
있어요.
뭔가 점점점점 이런 것들 보이나요?
근데, 네, 근데 어떤 건 좀 적기도 하고 유독 많은 것도 있어요.
네. 맞아요. 우리가 특정 회사를 밝히지 않기 위해 음. A, B, C, D, E라고 했습니다. 아주 공정성을 확보하면서.
와,
자, 그런데 소라 씨는 어떤 게 가장 많이 보였나요?
저는 저는 이가 제일 많아요.
저도요.
어?
저도요. 어떤 것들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어떤 거는 적게 나오거나 또 안 보이는 것들도 있었어요.
네.
이제 또 회사마다 이제 성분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는데, 자, 우리가 어떤 제품을 먹든 사실 유산균이 너무 좋은 거야 해서 이런 음료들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좋은 거니까 일단 먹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어, 물론 많이 나온 것도 있었지만 결국은 좋은 유산균도 들어있지만 좋은 맛을 내기 위해서 당이 많이 첨가돼 있어요. 좋은 유산균을 얻고자 굉장히 당을 많이 섭취하게 되는, 그래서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되는 경우도 있으니, 자, 유산균 아무리 좋아도 적정한 양을 꼭 먹도록 해요.
뭐든지 아무리 좋아도 과하면 좋지 않다.
과하면, 그렇죠. 과유불급.
아, 선생님 똑똑해요.
여러분들 꼭, 아, 그렇죠. 과유불급 다 알죠?
<laughs>
네. 자, 이 미생물은 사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미생물도 있고 나쁜 미생물도 있어요. 여기서 좋다 나쁘다의 기준은 사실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미생물은 좋아요, 나빠요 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나쁜, 인간에게 해로운 미생물은 우리가 좀 예방을 하기 위해서 잘 씻고 청결한 생활을 하도록 하고, 좋은 유산균은 받아들여야겠죠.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기 위해서 자, 좋은 유산균이 들어있는 음식들이 뭐가 있을까를 잘 찾아보고, 자, 우리가 잘 섭취하면 그것이야말로 미생물을 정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현명한 길이겠죠.
음, 실험이 끝났으니까 뒤처리도 깔끔하게 해야지. 착한 내가 해야지.
어, 안 돼요, 소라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유, 아니요. 아, 선생님 힘드실까봐 제가 뒤처리 하려고. 아, 괜찮다.
어, 안 돼요. 멈추세요. 여러분들 절대로 오늘 실험에 사용된 이것들 그냥 버리시면 안 돼요.
네?
우리 지금 실험한 것들에 다 뭐가 있죠?
균이요.
이 배지에는 다 세균이 배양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걸 그대로 버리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뭐 이렇게 흘러가겠죠? 균이 뭐.
여기저기 다 퍼질 거예요. 그래서 그냥 버리시면 안 돼요.
없어져라, 없어지냐. 죽어라, 죽어라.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실험에 사용된 재료들은 꼭 분리수거하는 것이 아니고 일반 쓰레기에다가 넣어서 버립니다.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
네. 뒤처리까지 생각하는 바이오 캠프
환경을 생각하는 바이오 캠프 함께해요.
함께해요.